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GTA5가 되겠는데 엄청 오랜만이죠. 뭐 다른 거 없이 컨텐츠 스타트 하도록 할게요. 오늘 할 미션은 바로 이거 부패경찰 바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패경찰. 근데 부패경찰이 뭐야? 그냥 경찰은 알겠는데 부패경찰은 뭐지? 제가 무법자, 그리고 상대가 범죄자. 임무 부패경찰. 부패 폴리스. 일단 차를 타고 상대를 어떻게 뭐 제압을 하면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넌 뭐야? 야, 이거 쳤다고 죽어? 렉이 좀 걸리긴 하는데 대충 대충 짐작을 해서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뭐야? 아니야? 빵 했는 거? 혹시 모르니까 일단 피스톤 들고 있을게요. 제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중앙선 침범은 아니.
이게 지금 이 차의 전속력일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전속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박아도 충격이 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죽지. 그쵸? 일단 증거물이 있는 데까지 갈 때까지는 좀 지겨울 수 있으니까. 아니 너무 먼데? 증거물이 있는 데까지? 페가수스에 연락을 해서 그 헬리콥터를 일단 부를게요. 페가수스. 그럼 빨리 갈 수 있을 거예요. 헬기는. 제가 헬기가 두 대가 있거든요. 아, 왜 안 받아?
I'm sorry, all our operators.
넌 뭔데? 안 받았어. 아이. 이 뭔데를 이거 타고 가야 돼? 운전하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일단 증거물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네. 야, 백해! 바꿔. 일단 증거물이 있는 데까지는 제가 왔고요. 그러니까 별 3개씩 뜨고 그렇겠죠? 야, 잡아놨다. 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죽나, 죽나, 안 돼, 됐다. 이런. 일단 찾아요. 찾아봐야 돼요. 증거물. 증거를 일단 찾을게. 일단 항상 피스톤 들고 있어야 돼. 안 들고 있으면 내가 죽는다니까? 피스톤 들고 있으면 대립을 할 수 있는데 안 들고 있으면은 제가 먼저 죽잖아. 그치? 증거물이 뭔데 이건? 증거물이 이 근처에는 있단 말이야.
아, 경찰까지 왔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타고 이제 창고까지 가면 돼. 찾았어. 제 손 안에 있고, 지금 증거가 제 손 안에 있고, 이제 아무 차나 타고, 이 차 타고 일단 별을 떼고 나서 창고로 가면 됩니다. 제가 창고도 있거든요, 제가. 이건 뭐냐? 오케이, 일단 별 뗐어요. 별은 뗐고 이제 창고로 가면 됩니다. 아, 제가 갖고 있는 그 창고가 아닌가 보다. 이 근처 아닌가? 창고가? 저 살짝 박는데도 저거 죽네. 나중에 뭐 덤프트럭에 박으면은 뭐 여기는 사람 다 죽겠다. 응, 금방이다. 1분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창고가. 창고에. 여기입니다.
You think you're the big man, do you? See? You got nothing.
나 좀만 더 앞으로. 오케이. 이게 승자. 나이스. 13,330원 벌었고, 이제 98렙까지 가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오케이, 승자.